아이러브페인팅 공룡 그리기입니다. 티라노사우루스와 원시인이 그려져 있고요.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숫자들이 있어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여기 색칠본이 들어있고요. 옆에 트리케라톱스도 숫자를 따라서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 제품입니다. 보시면은 숫자들이 다 있어요. 아크릴 물감들이 담겨있고 그림 본이 있고, 티라노사우루스도 이 숫자들 따라서 직접 색칠을 해주면 돼요. 이 자체로 아이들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직접 색칠을 해서 이렇게 선물해도 굉장히 귀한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